I get it.
네, 파이널 세트입니다.
이 러너 선수가 네.
예.
경기 시작 전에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 팔 강에 올라와서 정말 이렇게까지 열심히 연습하고 정말 투자해본 게 처음이다 라고 할 정도라서 제가 이렇게 되물었죠.
음.
그러면 판테라전은 왜 그랬니? 라고 물어보니까 그때는 그랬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laughs>
<laughs> 그렇죠.
그것이 많이 좀 도움이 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럴 때 있죠. 나오는 것을 굉장히 무서워해요.
네, 그럼요.
왜냐면 사실 Runaway가 지면은 아, 이 표현이 이게 왜 그러냐. 소리를 너무 지르면 아시잖아요.
그럼요. 머리가
야, 뭐,
저, 저희 중계하는
아프죠.
예, 머리가, 예, 뭐, 머리가 띵해요, 예.
사람들은 다 아는데 소리를 너무 지르면 이게 머리가 이게 양쪽이 엄청나게 아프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Runaway 러너 선수도 나오는 것에 대한 부담이 있죠. 왜냐? 경기 지면 거의 화살의 구십 퍼센트가 본인에게 직격탄이 날아오기 때문에 예, 좀 겁을 좀 먹었었는데 팀원들이 원하기 때문에 또 오늘 경기 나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정말 본인의 자는 시간 이런 것까지 전부 죽여가면서 정말 많은 연습, 팀원들에게 민폐 끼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 러너 선수의 토르비욘
아, 예. 오? 오?
이야,
초고의 용광로까지 갈 수 있느냐?
네.
<laughs> 네. 어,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여기서 한번 보여줘야죠.
그러네요, 예.
어쨌든 본인이 뭔가 못해주더라도 포탑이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네.
<laughs> 네.
네. 자신의 아들이 예.
부담, 부담. 백만 배가 부담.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에스카의 파라?
왜?
네, 지난번에도 한번 나왔었고,
네.
네.
네, 자주 꺼내드는 파라는 아니지만, 예, 또, 또 다시 꺼내
네.
그렇죠.
들었습니다.
아.
이 전장에서 토르비욘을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파라라는 전략 자체가 파라가 왼쪽 뒤로 아예 돌아가서 가는 것도 좋고 아예 이렇게 돌진 조합에서 같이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데 어, 포탑에서 많이
그쵸? 네.
오!
맞았어요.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육, 아, 제로!
아!
스티치와 범퍼.
네.
야, 우클릭 딜로 범퍼 선수가 잡아버렸어요.
자, 이거 뭐, 나, 난전, 네.
어, 근데 포탑가 또 그 와중에 국 선수 체력 없는 거 확인하고 잡고 나옵니다.
자, 류정이 보이죠?
사실 A 지역, 그러니까 A 지역, 어, 이 조합이 특히 토르비욘이 어, 말도 안 되게 까다롭기 때문에 포탑을 화끈하게 깨던가 돌진 조합이 지금 네 명에서 한 번에 딜 넣을 수 있는 Lunatic-Hai 조합이잖아요.
류정이 보이죠? 아, 잠깐만. 네.
네.
왼쪽 쪽에 이 층에 있는 아나나 솔저를 바로 죽여 잡아야 되거든요. 예, 지금 어렵습니다.
아, 그쵸. 이거 뭐, 돌기도 하고 저 멀리 돌기도 하고 그러긴, 아, 위치 바꾸죠. 여기도 많이 나온 자리입니다.
계속해서 위치를 바꿔주는 판단은 나쁘지 않고 파라가 있다면 아예 왼쪽 뒤로 아 바꿨네요.
네.
그냥 에스카 선수가 솔저를 기용을 해서 나오는 거라서 그냥 이 층을 조금 더 노려봅니다. 갈고리 빠지는 거 봤죠?
네. 자, 들어가자!
아, 아, 바로 잡혔어요. 갈고리 빠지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바로 잡혔고 방금 생성기 때문에 러너 선수에게 딜 안 들어갔습니다.
네. 자.
네.
네.
그리고 카이저 선수가 또, 예, 루시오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되면 토르비욘의 초골 용광로까지는 거의 버텼다고 볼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칠십 퍼센트.
칠십, 네.
위치만 잘 잡으면 돼요. 너무 무리해서 앞으로만 안 나가면 되는 겁니다. 러너 선수.
당, 당, 예.
어,
안 돼.
아, 보죠!
아!
아!
줌바잉!
완벽한 우클릭.
네.
괜찮아요. 본체는 살아있습니다.
예, 예.
네, 아들이 남아서 뭔가 해줄 거예요.
네.
예.
야, 독사, 독사가 그래 무서운 거예요. 자, 달려들죠? 시간 벌어야죠?
자폭까지?
예. 빵.
카이저 선수가 계속 지금
예.
어, 진짜.
이 층에서 다 잡아내게 못 들어오게 하고 있어요.
예.
나노강화제 맞고.
예.
네, 나눠 받고 그런데 이쪽도 라인 바로 나노까지 주면서 뚫어버릴 생각인 거죠?
그렇죠.
네.
예. 자, 일단 밟긴 했어, 밟긴 했어요.
버티면서 들어가라는 생각이고, 아 이게 토르비온의 용광로가 십 퍼센트만 있으면 오는데
아, 땡겨져, 전사. 예.
그렇죠.
포탑이 파괴돼서 채울 수가 없어요.
그렇죠. 삼백짜리 만들어놔야 되거든요.
오, 와, 류재홍 한 대 한 대.
망치 나갔습니다.
계속 해방 미로!
시간 끌기.
오!
나노까지 맞고 박아! 어? 와.
그래도 러너 선수 잡아내면서 용광로 못 채우게 만들었기 때문에 와 근데 막는데요?
예, 받기 전에.
한 칸 못, 못 먹었습니다.
예.
네.
그러네요, 결국.
이러면 용광로가 무조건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이거는 카이저 선수 때문에 이게 뭐가 안 되는데요.
예.
나노 받고 막 상대 다 잡고 죽더라도 시간 다 벌고.
네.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이거 예.
그러니까 원래 라인하르트 대전에서는 어, 카이저가 조금 더 앞서, 앞서는데 윈스턴 대전에서는 미로가 좀 앞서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오늘 카이저가 무슨
미로 선수가 예.
예, 예, 예.
소리냐라고 얘기하듯이
내가 정말 세체 탱이 될 수 있는 선수, 그 후보임을 예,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같고요.
모든 탱킹은 내가, 예. 네. 네.
그런데 이게 두 번에게 두 번, 두 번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시간에 Lunatic-Hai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못할 때 일 분 안쪽 들어옵니다.
빨리 안 들어가면 두 번도 안 돼요.
예.
네.
여기서 오래 싸우면 한 번으로 끝이에요.
네. 서로 뭐 삼삼공 있습니다만.
네, 이 타이밍, 이 타이밍을 잘 버텨내고
자, 이 층에서.
메카를 부시고 그 다음에 중력자탄.
네. 메카가, 메카가 최대한 버텨주고 있고, 맥, 예.
야, 진짜 힐도 잘 들어오고 오히려 미로 선수의 방벽만 지금 거의 다 터지기 직전이고요.
예. 예. 어디 뒤를 봐 땡겨. 아,
와,
와.
땡겨졌고요. 왜 뒤를 봐 땡겨져서 그렇지.
어, 이러면 빨리 뒤로 빼고 루시와 함께 앞으로 와야 돼요.
네. 자, 초고의 용광로 온입니다.
이제 여기서 와.
네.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요. 초고의 용광로를 위치 선택 어디로 할 것이냐. 예, 이런 것도 위치 확실하게 잡고 하면 거의 막았어요.
네.
이거 거의.
네.
이게 중력자탄의 나노용검을 쓰면서 들어오겠다. 마지막 필살기를 일단 준비는 하고 있는데 어, 이거 학살 선수도 자폭이
예. 돌아왔죠.
그렇죠, 네.
아, 지금은 그냥 송하나 상태인 것 같죠?
아, 음.
그쵸? 네. 아직 메카를 못 탔습니다.
네. 자, 구십구, 구십구, 이제 다, 타면, 타면, 예.
이제 이제 타고요.
자, 이 층부터, 이 층부터, 이 층부터.
또 아, 이거 후아 잡으면
우와, 이거 바뀌면! 저, 저걸
아, 이러면
이거 용검 못 쓰잖아요, 이러면!
용광로도 안 썼는데! 저걸 용광로도 안 썼는데!
용광로 아직 안 켰어요.
네.
최대한 뒤로 뒤로 빼다가 뒤로 빼면서 이게 딱 돌아왔죠.
남은 시간 팔 초, 칠 초! 네.
이제 이제 켜겠죠?
네. 자, 뭐하는 저거의 용광로!
용검은 기고 기고! 근데 포탑은 어딨나요?
죽었네요.
어?
예.
포탑 안쪽에서 지금 딜량이 제대로 안 들어갔고요.
예.
그렇죠. 그리고 후아유 선수가 올 때까지 버텨야 돼요. 후아유 선수가 와야 돼요.
어? 어?
후아유 선수까지 버텨야 되는데
네. 자, 추가 시간.
이거 후아유가 후아유가
어, Lunatic이 다 죽고, Lunatic.
둘은 잡았는데
둘을 잡았는데 비빌 수 있는 게 자폭까지 못 완!
네. 마지막 세레머니 썸 마빠!
이럴 수가!
Runaway가 Lunatic을 완막했어요.
네.
이거는 러너 선수가 후아유 선수를 한 방에 잡아버렸어요.
네. 네.
네.
아마 우클릭으로 그냥 한 방에 죽였는지.
순식간에 잡아버리면서 내가 했다.
예, 한 방에.
야, 너 봤냐? 너 봤냐? 내가 겐지 한 방에 죽였어!
와.
이거 놀랐어요.
예.
러너 선수가 이렇게 하다니.
아, 예.
아,
아니 이게 마지막 세트고 Runaway가 A 뚫으면 사 강이에요, 사 강.
끝나, 끝나는 거죠.
예, 근데 A는 잘 뚫어요, 원래
<laughs> 네.
예.
이거. 그러니까 A거든요.
그리고 근데 원래 Lunatic-Hai가 평소 컨디션이면 A를 자주 막아요.
근데, 와.
네.
그런데 지금 상황은 절체절명의 순간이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멘탈 유지가 지금 되어, 되고 있는 상황인지는 모르겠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Lunatic-Hai의 조합 자체가 뭐 솔저, 겐지 이런 식이기 때문에 방금도 보면은 카이저 선수와 범퍼 선수가 이 층으로 점프 뛰었을 때 거기에 콕 선수가 생체 수류탄 던져주면서 케어해주니까 메카도 안 터지고 카이저도 안 죽어요.
네. 아, 지금 역,
어, 그러니까요, 예.
방벽만 터지고.
역대급으로 지금 긴장하고 있을 거예요. 예, 류정 선수도 그렇고 반면에 마음을 조금 놓, 놓으면 안 돼요. 그래도 가장 무서운 것은 마음을 놓고 이제 됐어.
그렇죠.
설마 A를 못 뚫겠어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아, 그쵸. 예. 될 때까지 된 게 아닙니다.
네.
끝날 때까지 붙어야 돼.
예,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앞라인을 못 잡고 결국에는 본인들의 방벽이 없기 때문에 미로 선수 버티라고 나노강화제 줘버리고 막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스노우볼이 굴러가서 Lunatic-Hai가 결국 못 뚫어냈고,
네.
네, 이거 Lunatic-Hai가 첫 턴에 바로 저는 승패가 결정된 걸로 보이는데 이게 첫 번째 싸움에서 한 방에 Runaway 팀은 들어올 것 같아요. 특히 카이저 선수와 범퍼 선수의 오늘 그런 현란한 움직임들을 볼 때 그러니까 들어오는 딜을 범퍼 선수가 한 번 방어 매트릭스로 사 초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 Lunatic-Hai의 대처가 어떻게 됐냐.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이거 스티치 선수의 파라가 굉장히 또 활약을 할 수가 있는 게 Lunatic-Hai는 지금 대공 견제가 너무 힘든 조합이라
막, 예, 완봉을, 예.
솔저가 없어요. 이거 파라가 한번 날뛰기 시작하면요.
어.
괜히 점프 한 번에 한 명 죽고 시작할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조합상으로는 Runaway가 지금은 어, 괜찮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그럼요. 봤죠? 파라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예. 예.
맨 처음에 포탑으로 어쨌든 지금 토비 선수가 이십 퍼센트 정도 채워줬기 때문에 빠른 용광로를 위해서 지금 앞에서 버텨준 거고요.
네.
아군들이 잘 케어해주면서 Lunatic-Hai 약 네 번 정도의 수비를 해내야 되는 겁니다. 포탑은 바로 깨버렸고요, 진짜.
자, 저쪽에 물러 들어오는데 어,
자, 류재영이 체력이
아,
류재영!
빠졌어요. 류재영. 예.
어, 킬을 못 봤죠?
네, 아, 셀프 인도 안 되고 죽었습니다. 두 명 전사. 아, 한 명, 한 명 전사, 한 명 전사.
류재영 잡히고 포탑 파괴되고요.
예, 예, 포탑까지.
네.
와, 이거 잡히고
오, 또 죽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스티치 선수에게 전부 다 죽는 그런 운명이에요, 지금.
네.
대위기, 대위기, 대위기예요.
네. 자, 점령기 넘어갑니다.
한 방에
점령기 넘어갑니다.
어, 용광도 멀었어요.
포탑, 포탑, 포탑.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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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포탑은 맞으면 별거 아니에요.
에스가 아무도 없어요.
아가
이러면
예.
끊어지나요? 여섯 시에 격돌 게이지. 아,
저 사강
못 달렸으면
네, 여덟 시,
진출팀이
Runaway가
여덟 시 거의 다 먹었습니다.
아니 말도 안 되는 이런 밀었어요.
이렇게 밀어서 사강 Runaway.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가 다 고칠 수 있어요.
예, 예.
괜찮아요, 선수.
아, 괜찮아요. 아, 안 다친 게 다행이에요.
괜찮아요. 저희 그냥 칠게요. 예.
그냥 빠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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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다친 게 다행이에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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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예, 그렇죠.
야,
났다.
다치지 않으면 됐습니다.
정말.
예, 안 다쳤으니까 다행이에요. 예,
야,
아, 저 정도 호들갑 괜찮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Runaway가 설마 누가 사강에 간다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예. 예.
이야.
우와, 예, 팔 대 이 승부에서 팔 대 이면 누가 이해 겁니까?
팔 대 이를 뒤집은 거 아니에요, 미국 팬들 기준. 와, 예. 예.
야, 그런데 이걸
팔 할이라는 얘기인데요. 이길 것 같은 확률이. 와, 하지만 경기는 해봐야
예, Runaway
네.
됩니다.
정말 오늘의 그 저, 정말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이 Runaway는 카이저와 범퍼의 그 탱커진의 능력이
진짜 오늘 완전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어요.
예. 예.
결코 미로 그리고 뭐 자리아 최고봉 줌바한테 뒤지는 일이 없었어요.
예.
아, 오늘 경기는 존재감이 오늘, 오늘은 더 잘했고, 그렇죠.
최고였어요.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네.
이게 그날 그날 누가 더 잘하느냐 이게 왔다 갔다 할 텐데 오늘의 카이저 범퍼 날아다녔고요.
예. 아, 원래, 원래, 뭐, 예.
미쳤습니다. 예, 이보다 잘할 수 없을 정도로 잘했어요.
네.
원래 학살 스티치 그 딜러 얘기를 막 하려고 했었는데, 예.
예. 저도요.
근데,
저는 스티치 선수 제가 칭찬을 좀 많이 했었는데 와, 오늘은 진짜 범퍼 선수나 이 폭스도 잘했고 와, 오늘.
예, 카이저, 예. 예.
폭스의 케어력도 정말 압도적이었죠.
예.
사실상 탱커들 안 죽게 정말 무한.